반갑습니다. 돈되는 경매 티비 부산 대표 이십 년 경력 한울 송미선 실장입니다. 부산 동래구 온천동 소재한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삼십이 평 아파트 저렴한 가격으로 경매 진행 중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단지는 교통, 생활 인프라, 학군, 삼박자를 모두 갖춘 입지로 실거주와 투자 측면에서 모두 추천드릴 수 있는 대표적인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는 향후 동래구 내 재정비 사업 및 노후단지 리모델링 흐름과 맞물려 상대적인 신축 프리미엄을 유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구백오십삼 부산 경매 물건 동래구 온천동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아파트는 채권자 농협은행이 신청한 임의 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칠일 화요일 부산지방법원 경매 십 개에서 최초의 감정가 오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된 이 차 경매가 사억 사십만 원 칠십 퍼센트부터 시작됩니다. 안정적인 전세가율과 실수요 중심의 거래 흐름도 긍정적이며 부산 도심 내 희소성 있는 중대형 평형대로서의 가치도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동일 평형 매도 매물 오 점 오억 이 층부터 칠 점 이억 고층까지 나와 있으며 경매 최저가 사억 사십만 원 팔 층입니다. 급매 가격 대비 시세차익 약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오 점 삼육억 십칠 층, 육 점 이억 이십일 층 거래되었으며 최고 거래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칠 점 팔오억 칠 층입니다. 최근 전세실 거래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 점 오억 육 층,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점 이억 십구 층 거래되었으며 매매가 대비 전세가 오십삼 퍼센트부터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부산 지하철 일 호선 동래역과 사 호선 명륜역 도보권에 위치해 있어 도시고속도로 진입도 수월해 교통사정은 매우 편리합니다. 도보거리에 홈플러스, 동래시장, 각종 병원과 은행, 카페 등이 형성되어 있으며 단지 내 커뮤니티센터, 놀이터, 산책로 등도 잘 조성돼 있어 주거 만족도가 높습니다. 온천천 산책로와 가까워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명문학군으로 손꼽히는 동래구 학군으로 동래초, 동래중, 동래고 등 교육 인프라가 인접해 있어 자녀 교육을 중시하는 수요층에게 매우 인기 높습니다. 동래구 지역은 교육열이 높은 지역으로 학원가 접근성도 뛰어나 입주민 만족도가 높습니다. 동래구 아파트 경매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에스케이건설주에서 완공하여 이천육 년 일월 이십일 사용승인 받은 단지입니다. 최고층 이십육 층 총 여섯 개 동 삼백사십이 세대, 주차 세대당 일 점 이사 대 총 사백이십칠 대 여유로운 공간 보유 중입니다. 본건은 삼십이 평 백육 동 팔 층 일 호이며 방 세 개, 욕실 두 개 동향 구조입니다. 부산 경매 물건 동래 에스케이뷰 일 차 등기권리상 채권 총액은 팔억 오천오백삼십팔만 칠천이백삼십일 원으로 경매 취하 가능성은 낮을 것으로 보이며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일일 소유권 이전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오일 설정된 농협은행의 근저당권 말소기준 등기이며 매각 후 소유권 이전 시 이후 설정된 모든 권리는 소멸됨에 낙찰자에게 인수사항 없는 깨끗한 상태로 인수하시게 됩니다. 법원 임차 조사 당시 해문 부재하여 점유 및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었습니다. 전입세대 확인서 열람 시 소유자의 배우자, 세대 전입되어 있는 소유자, 점유 중으로 확인됩니다. 이십 년 경력 한울경매 부산 대표 경매 컨설턴트 송미선 실장입니다. 최적의 낙찰가를 제안드리고 최고의 수익률을 보장드립니다.
경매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합리적인 입찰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컨설팅 의뢰 시 권리분석, 현장조사, 입찰 및 낙찰, 대출 상담 어려운 명도저항 등 제반 내용을 확인하여 컨설팅 드리며 경매 진행 전과정부터 이주하시어 입주하실 때까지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본건에 대해 궁금하시거나 상담 필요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사건번호와 상담시간 문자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아파트 경매는 좋은 물건을 시세보다 저렴하게 취득할 수 있는 기회지만 권리 분석과 점유 현황을 소홀히 하면 싸게 샀다가 비싸게 손해보는 최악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공짜로 얻는 건 없습니다. 철저한 분석과 전문가의 조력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을 거쳐 안전하게 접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착한 가격대 형성되어 가성비 단지로 실거주 또는 갭 투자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내가 망설이는 동안 누군가는 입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문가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